이게 예?
예, 제가 저 3대째 저 이 치킨집 이거 예, 저희 가족이 했지 않습니까?
길사원, 길사원. 지금 중요한 얘기하는데 왜 코를 파고 그래?
아, 제가 간이 안 좋아가지고
<laughs> 그래.
야, 지금
죄송합니다.
됐어.
치킨 깔끔하게 해야지.
아니 근데 왜냐하면 저 기사원 이게 좀 굉장히 중요한 프로젝트잖아. 그러니까 이게 좀 회의할 때는 집중을 해야 돼.
아, 예, 예, 치킨, 예, 예, 예.
지금
아,
우리가 이제 됐어,
저 아유.
제가 생각하면 코파는 습관.
그만해.
가서 자리가 좀 옆에서
알았어, 그만해.
죄송합니다. 아, 예.
잘.
아이 그만해. 그럴 수 있어. 자, 근데 좀 집중 좀 합시다.
예.
예.
어? 나 그런 거 되게 예민하니까.
예.
됐고.
일단 저 치킨은 우리나라 워낙 많이 먹기 때문에
근데 왜 저기 코를 파? 어? 그 왜 파 코를?
아유, 죄송합니다.
어? 그 왜 코를 파 그래?
아유.
응? 왜 코를 파?
죄송합니다.
회의할 때는 회의 집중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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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? 딴짓 하지 말고.
많은 치킨 메이커가 있지만 우리가 또
그렇지.
메이커.
개발만 제대로 하면은
아, 그거 왜 코를 파? 왜? 왜 파 코를? 어? 코를 뚫어줘 내가? 내 예민한 거 몰라 그거? 박 사장하고 지금 회의하고 있잖아 지금. 너 파지 마, 그 코를. 그 더럽게 아침부터. 그래서 아까 어디까지 얘기해?
치킨은
아이 나가, 나가, 나가! 꼴도 보기 싫어 아주 그냥. 더럽게 아침부터. 빨리 나가 빨리! 아이 다 꼴 보기 싫어 다 나가 다. 아이 나 정말. 오늘 저 점심 뭐 먹을까요?
점심은
점심 뭐 드실래요?
잠깐만.
부장님 원하시는 걸로.
점심 메뉴는 우리 저 정과장이 정하는 걸로 먹읍시다.
예.
뭐 정과장 뭐 먹을까요 한번 얘기해. 정과장 뭐?
뭐 다 같이.
다 같이.
좀 다 같이 이렇게 다.
아니 뭐 정하세요?
아니 사는 사람이 이렇게 짜증내면
아니 제가 정합니까?
아니 정하세요. 아 이게 뭐 이러면은 우리가 그냥 각자 먹죠.
먹기
뭐 이게 좀 뭐 짜증.
예, 저희가 뭐 돈 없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.
아니 그럼
아니 왜 좀 이렇게 뭐 저 점심 한 번 하는데 화를 내고 그럽니까?
아니면 저 사내 식당에서 먹든가.
아, 이러면 뭐 불편해서 먹겠습니까?
고기 먹어요 그러면.
아니 왜 점심부터 고기 먹기는 좀 너무 좀 무거우니까.
좀 무겁지요.
면 드실래요?
아니 면은 또 아침.
면은 좀
한식.
아니 그러니까 딱 정해주세요.
아, 한식 맨날 먹잖아.
설렁탕.
베트남 음식 어때요? 베트남.
너무 설렁설렁.
설렁탕은 어제 먹었잖아요. 설렁탕 어저께 먹었는데 또 뭐.
설렁탕. 그러면 피자 시켜도 점심
에이, 그거는 점심 저 아침도 뭐.
아니 뭐 결혼만 오래 걸린 줄 알았더니 메뉴 고르는 게 그렇게 오래 걸려요.
아 이게 뭐 이거 아니 왜 점심을 이렇게 못 골라요?
그러면 죽을
아이.
죽수 엄마 가야
아니
자.
되는데요.
본인 장모님이 와서 뭐 드시려고 그러면 빨리 얘기해야지. 이렇게 얘기하면 누가 좋아하겠습니까?
잠깐만 저기 뭐 먹어요?
쌀국수.
에이, 술 먹고.
근데 지금 밥을 먹어야지.
순두부 그럼 순두부.
아, 입 댈 일 있어!
자, 마지막으로 저 정과장.
과장님이 말씀하시는 거, 예, 저희 먹겠습니다.
진짜 심사숙고해서 딱 점심 메뉴. 이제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.
딱
네 글자.
마지막으로 딱 한번. 저 생각.
간장게장 갑시다. 간장게장. 오케이.
자!
안 돼.
자, 부장님. 부장님. 자! 간장게장은.
저 우리는 무역업 하는 회사인데 다들 이렇게 자유롭게 각자 업무 시간에 취미 생활을 하고 있나?
아니죠.
자네들 너무 자연스러운 거 아니야?
네, 여보세요. 12층 무한상사인데요. 짜장면 3그릇 하고요.
지금 몇 시인데 벌써 점심 주문을 해?
저 좀 이따 다시 전화드리겠습니다.
이게 저 박 차장, 이거 어떻게 지금 애들 관리하는 거예요, 지금?
박 차장님이 시키라고.
부장님, 우리 다 배고플 나이입니다. 짜장면 좀 한 그릇 시켜 먹었다 그렇게 큰 소리 치시고 저.
그만두시는 겁니까?
거야? 아니요, 안 됩니다. 저, 사직서를. 아유, 안 됩니다, 이 사직서는.
갖고 와요.
아니에요.
<laughs> 아니, 갖고 와요. 박 차장.
아니에요.
아니, 사직서 갖고 와요.
이런 나쁜 생각 버려야 됩니다. 예? 툭하면 그만두려고 하는 이런 생각. 지금 그러면 안 돼, 길군. 네. 솔직히 저 사표를 갖고 다니는 그 마음은 샐러리맨이라면 누구나 다 공감을 할 겁니다.
네, 언젠간.
예, 당장 지금도 내고 싶어요.
저 사표를 꼭 받아내리라. 저기 보이시죠? 지금 저 무한상사 CI 디자인 공모합니다.
예. 저기 뭐예요?
아, 무한 로고.
CI는 Corporate Identity. 예?
아니, 뭐 이렇게 잘난 체를 해.
뭐 더 이상 얘기할 거 없고 저 점심시간 전까지 예. 저 디자인 공모전 디자인들 작업해서 내세요. 아, 저 빨리빨리 합시다. 우리 또 저 오늘 이제 일이 많아요. 연초부터.
아유, 하기 싫어.
수험번호 3번.
저 갈게요.
긴장하지 마시고요.
네, 좀 이따 봐요.
긴장하지 마시고요.
아유, 이 친구는 아주 암울하구만.
안녕하세요.
반가.
수험번호 3번 하이브리드 세미소사 레이브입니다.
저 이력서부터.
네.
아주 야, 앞은 보여?
네, 다 보입니다.
이거 뭐 머리 이렇게 좀 걷어. 그래.
잠깐만. 성명이 하이브리드 세미소사 지올레이비요?
리오 웨이비입니다.
성이 뭐야, 성?
하.
아, 그럼 이름이 이브리드 세미소사.
두 개의 심장이 세미소사 레이 리오 비.
잠깐만, 지금 저 이게 지금 장난으로 쓰신 게 아니죠? 진지하게 쓰신 거죠?
네, 개명했습니다.
자리 좀 앉으세요.
네.
아, 이제 박력 있는 친구구만.
박진감 넘치는 친구구만.
만약 당신이 신이 된다면 뭘 하고 싶습니까?
남녀 평등 and 두 발의 자유화.
만약에
34살이면서
자신이 얼마짜리 사람이라고 생각합니까?
백지수표.
얼마라고 금액을 얘기해 주세요.
5조.
5조. 왜 5조를?
500조, 1000조.
아, 피곤하다, 피곤해. 그 유행가 가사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. 세상이 그대를 속일지라도, 알죠?
네.
김장훈의 노래 중에 세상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그 다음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.
지금 심사위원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것 같은데.
심사위원이 아니라 면접관입니다. 지금 오디션 프로가 아니에요, 지금 우리가.
위대한 위탄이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예.
위대한 탄생 아니에요?
아니, 위탄 옆에서 2층에서 해요, 2층에서.
예. 말을 좀 이어주세요. 행복은?
성적순이 아닙니다.
삶은?
지혜롭게 살자.
계란.
계란!
계란, 계란.
삶은 계란!
세개 1,000원이요.
정말 센스 없구만. 정말 센스 없어.
삶은 계란.
계란.
발 없는 말이?
천리 갑니다.
발 없는 말이?
아픈 말이요.
발 없는 말이?
어떻게 달려요?
발 없는 말이?
슬퍼.
아, 저희가 지금 이런 질문을 드린 건 저 우리 그 길사원의 순발력을 좀 보기 위한 겁니다.
아니, 좋아. 아니, 잠깐만요, 부장님.
센스.
네.
뭐 길사원이야, 뭐.
길사원?
그렇게 계시면 다른 분들이 좀 오해하실 수 있어요.
그래. 저희
이미 뽑으려고 마음을 먹고
아, 이미 또 뽑은 거
아,
왔슈.
길사원.
인턴 기간을 좀 예.
미래! 미래!
좀 내지 마세요.
미래에 뽑으신다는 말씀 아니에요?
저희도
미래에서
네.
면접비 다 내고 왔어요.
인지가 8만 원이에요.
아, 여기 면접 분위기가 왜 이럽니까?
예. 아, 저 친구는 저 위대한 탄생으로 알고
예.
저기 길사원.
왔어요.
아니, 비행기를
예, 보니까.
만약에 단 하루를 산다면 뭘 가장 하고 싶습니까?
무한상사에서 직장 상사들의 커피를 타고 싶습니다.
노우식 씨, 하루를 산다면 뭘 하고 싶으세요?
사과나무를 심겠습니다.
하이브리드, 하루를 산다면 뭘 하고 싶습니까?
너무 웃기다, 너무 웃기다. 저기 가장 감명 깊게 읽었던 책 하나만 얘기해봐요.
돈키호테입니다.
예. 돈키호테 저자가 누구죠?
예?
저자.
그 엮은이는 아는데요. 김경식.
역근이. 역근이.
죄송합니다.
인생 이행시.
아, 인생 이행시 한번 할까요?
예, 예. 또 시작이야. 또 시작이야.
아, 또 마음에 안 들어.
아, 미치겠다.
아,
부장님 뭐라고요? 인생은 뭐?
인생은 아, 나 나왔어.
왜 사느냐?
예. 저 나왔어. 자, 인.
인절미!
아, 내가 인절미.
나 인절미! 아니, 내가 나 인절미 하고 생강차!
생.
나랑 좀 달랐어. 나랑 좀 달라.
아, 다 인생 하고 있어.
아, 웃겨. 아, 이게 톤으로도 살릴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그런 거 좀 하지 마시고.
아닙니까?
인.
인도의 수도는
재밌다.
생.
생제르맹 아니죠?
무슨 일이 있으세요?
몸이 아파요.
어디가?
치료.
아, 그래요?
피가 나서요. 앉아있는 걸 못해요, 제가. 근데 죄송합니다.
아, 그럼 진작 얘기하시지. 괜히 또, 아, 이거 참나.
이게 앉아있는 게 굉장히 부담이 되고요.
아유, 예, 알겠습니다. 그럼 들어가세요. 예. 저희 먼저 들어가세요.
죄송합니다. 이게
대박. 일이야 뭐 나중에도 예, 들어가세요, 먼저. 예. 대박. 꽤 아픕니다, 그게.
예.
예.
아이고, 이거 뭐야? 저기, 이 부장님. 아, 진짜. 나 미쳤나 봐.
왜요? 무슨 일이 있어요?
진짜 깜빡했습니다. 저 오늘 그런 날인 줄 몰랐습니다. 저희 집에 지금 큰일이 있어가지고.
무슨 일 있으세요?
저희
아버지가
제사,
제사시라고요?
아버지, 엄마.
왜 자꾸 바뀌어?
죄송한데 아버지 엄마의 할머니요?
아버지, 엄마, 할머니요. 아니, 아버지, 엄마, 할머니. 외할머니가. 아, 친할머니요.
자꾸 바뀌어.
제가 돌아가신 지 25년인가? 이름이 다 깜빡했습니다. 금요일이라 제가 클럽 갈 생각만 하다가 집안에 큰일을 놓쳤습니다. 저희 9시부터 제사 시작하거든요.
누가 그러니까 저 죄송한데 저기 오늘 제사가 누구 제사시죠?
저희 아버지 엄마요. 친할머니요. 아, 진짜.
그 제사가 혹시
예, 죄송합니다.
알겠습니다. 일단 저 자리에 좀 가 계세요.
예, 아, 진짜. 그걸 깜빡하냐.